안녕하세요, 알랑군입니다. 저도 드디어 캐스터 전설 무기인 타렉고사 만들기에 성공했습니다. 그 길고 길었던 여정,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호드 진영의 시작 퀘스트는 그롬머쉬 요새, 일명 가로쉬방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수행 조건은 이전 시즌의 레이드인 황요, 검날, 네바람 중 한 곳이라도 클리어했어야 됩니다. 못하신 분들은 불의 땅에서 처음 만나게 되는 녹아내린 군주를 잡으면 퀘스트 시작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시간의 동굴에서 천리안이라는 일명 일 차 퀘스트를 받으시면 됩니다. 영혼의 불씨 스물다섯 개와 시간의 모래 세 개를 구해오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노가다의 시작입니다. 영혼의 불씨는 십 인 기준으로 불의 땅 네임드들이 한 개에서 두 개씩 드랍합니다. 막보인 라그는 좀 더 많이 줬던 것 같은데 암튼 저는 다 모으는데 이 주 정도 걸렸습니다. 시간의 모래는 울둠 지역 열한 시 방향에 있는 바르사르 오아시스의 야스민이라는 엔피씨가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차 퀘스트를 완료하고 이제 이 차 퀘스트로 넘어가면 되는데, 넘어가기 전에 두 가지의 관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력의 탑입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시련을 극복해내야 하는데 저는 솔직히 쉽지 않았습니다. 법사가 가장 쉽다고 했는데도 아, 쉽지 않더라고요.
이곳을 통해 균열로 갈 수 있습니다.
타렉고사가 뭐 크게 도와줄 것 같은데 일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오십시오. 가까이 붙으십시오. 발각되면 우리 둘 다 끝입니다.
알았어.
파수병이 옵니다. 숨으세요. 어서.
뭐야, 어디 숨으라는 거야? 어, 오는데? 아, 투명화 걸어주는구나. 야, 이렇게 통과해도 안 걸리냐? 어, 나는 비킬래.
전보다 경비가 훨씬 삼엄하군요.
어, 뭐야, 뭐 나왔어.
아리고스는 뭘 지키려는 걸까요?
여기서 상대하는 몹들은 법사인 경우 마법 훔치기가, 타 직업들은 버프를 지울 수 있는 정화 같은 스킬을 써주시는 게 매우 유용합니다. 어, 다짜고짜 공격이냐? 사정거리 겁나 기네. 야, 이씨, 다 나본다. 타렉고사야, 너 용이잖아. 나보다 약하면 안 되잖아. 아씨, 한, 한 마리 남았는데. 그리고 최악인 것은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라는 겁니다. 여기 세 마리를 좀 편하게 잡는 방법은 큰 파수꾼은 타렉고사한테 맡기고 사냥개 먼저 매즈를 활용해서 잡으면 좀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같이 가요.
아, 여기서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예, 예, 갑니다. 가요. 가고 있어요. 아, 뭐야. 야, 씨, 진짜 혼자 가면 어떡해. 제가 바짝 따라붙어서 얼음벽에 안 걸리고도 한번 가봤거든요.
여기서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사냥개들은 그냥 통과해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기믹들이 더 헬이 되니까 뒤에 나오는 사냥개들 그냥 잡고 충분히 탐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길목에 얼어있는 몹들은 광역 공격으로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단, 한 곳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무한젠이 되기 때문에 적당히 모아서 쭉쭉 처리하시면서 타렉고사가 있는 곳까지 가면 됩니다. 타렉고사를 묶고 있는 파수꾼들은 두 마리가 한 번에 애드되지 않게 조심하면서 한 마리씩 차분히 잡아주시면 됩니다. 특히 이 얼음 송곳에 찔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게 굉장히 아픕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일 단계 통과입니다. 이제 죽더라도 처음부터가 아닌 포탈을 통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계속 처음부터였으면 저는 타렉고사 안 만들었을지도 몰라요. 이 단계에서는 원반을 타고 싸우게 됩니다. 큰 원반에 있는 몹을 잡으면 옮겨 탈 수 있는데, 옮겨 타게 되면 작은 쫄 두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충분히 회복을 한 뒤에 옮겨 타시면 됩니다. 그리고 큰 원반의 수정들을 클릭하면 치유의 마법이라는 방어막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반 옮겨 타기를 반복하면서 반대편까지 오시면 이 단계도 끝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다음은 보스인데 마찬가지로 보스에서 죽게 되더라도 바로 보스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보스전은 법사인 저에게는 오히려 싱거웠는데요. 일단 이 황혼 회복은 마음으로 훔쳐주시면 되고 타 직업군은 해제시켜버리면 됩니다. 뒤틀린 황혼은 따라오면서 바닥을 남기는데 잘 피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또 쫄이 나오니까 처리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의 반복입니다. 오예, 드디어 마력의 탑 끝입니다. 하지만 타렉 고사퀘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타렉 이 차 퀘스트로 가기 위한 두 번째 관문, 대표단 퀘스트입니다. 대표단 퀘스트를 수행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미 대표단 퀘스트를 진행한 분이 포탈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대표단 버스를 찾아서 탑승하는 것인데 요즘은 잘 보이질 않더라고요. 세 번째는 직접 포탈을 여는 작업까지 하는 것인데 저는 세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탈을 여는 열쇠는 네 마리의 보스에게서 얻을 수 있는 집결체라는 수정 조각입니다. 베스탈릭의 집결체는 잿그물 수거미를 잡으면 파편을 드랍하는데 세 개를 모아야 합니다. 세 개를 모았다면 하나로 합쳐 무광택 키틴질 집결체로 만듭니다. 다음 이 층으로 올라가서 베스탈릭이 그을린 유린을 사용할 때 배 밑에 깔아놓은 다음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 보면 바로 그 자리에 충전된 집결체로 변환되어 있습니다. 라이올리스는 쉽습니다. 라이올리스가 진탕 발길을 시전하면 섬 외곽 쪽으로 파편이 떨어지고 파편을 찾아 합친 다음에 다음 진탕 발길 때 발밑에 깔아놓으면 스킬 시전 후 집결체로 변환되어 있습니다. 알리스 라조르의 파편은 새끼매가 알을 깨고 나올 때 생성됩니다. 똑같이 세 개를 모아주시고 하나로 합쳐 탈진 페이지 때 배 밑에 깔아주시면 다시 하늘로 비상할 때 집결체로 변환됩니다. 마지막 샤녹스는 수정 감옥이 깨질 때 파편이 떨어집니다. 세 개를 하나로 합쳐 창이 떨어질 자리에 생성되는 빨간 바닥에 깔아 놓으면 창이 떨어진 후에 집결체로 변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포탈을 여는 네 가지의 열쇠를 모아봤습니다. 결론은 그냥 포탈 열어달라고 부탁하거나 버스를 타십시오. 그게 속 편할 것 같습니다. 포탈을 타고 들어와서 롤드라실의 가지를 가져가야 되는데 방해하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사방에 퍼져 있는 인간형 몹들이 쓰는 마법이 매우 아프기 때문에 모아서 재빨리 처리해야 합니다. 광역 차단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제가 한번 얼방으로 모아보겠습니다. 다음 나오는 나무 정령은 이글거리는 뿔이라는 스킬을 쓰는데 발을 묶고 도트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이걸 바로 해제하시면 안되고 타오르는 발구르기를 쓰는 것까지 보시고 해제를 해야 됩니다. 먼저 해제해버리면 발구르기 때 사방팔방 날아가서 전멸을 할 수 있습니다. 나무 정령을 처리하면 퀘스트 수행자를 나무 정령 형태로 변신시켜주는데 가속 버프가 생깁니다. 그 상태로 불카누스를 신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절차가 완료되면 맵 중앙에서 롤드라실의 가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지금부턴 불의 땅 레이드를 돌기만 하면 되는데 그래도 시간은 좀 걸립니다. 이 차 퀘스트의 이름은 촉박한 시간입니다. 불의 땅에서 펄펄 끓는 잿더미 천 개를 모아오랍니다. 천 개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임드에서 뭉태기로 떨어지니까요. 다 모으는데 저는 이 주 반 정도 걸렸습니다.
대망의 삼 차 퀘스트, 화염의 심장입니다. 이글거리는 정수 이백오십 개와 화염의 심장을 획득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불의 땅에서 수행할 수 있고 정수를 획득하는 방법은 보상으로 받은 지팡이를 착용하고 추출하는 방식입니다. 계속 착용하고 레이드를 할 필요는 없고 추출할 때만 swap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백오십 개를 모으는데 이것도 이 주 반 정도 걸렸습니다. 마지막 퀘템 화염의 심장은 불의 땅 마지막 보스인 라그나로스에서 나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조건을 충족한 퀘스트 수행자가 필드에 있으면 징벌이라는 스킬을 시전해 광역 피해를 입히는 불방구를 뀌게 되고 오 초 후엔 주위 인원들을 날려버립니다. 공대원들과 적당히 떨어져 계시면 됩니다. 라그나로스를 처치하면 용암 가운데에 화염의 심장이 생성됩니다. 당연히 용암에 들어가면 생명력이 떨어지고 만약 죽게 된다면 심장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한 줄을 날리게 되죠. 평소에 힐러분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이제 여정의 끝이 보입니다. 시작 퀘스트를 받았던 오그리마로 돌아와서 알리고사에게 보고를 하면 이런 원반을 타고 건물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아하하하하, 빨리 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드디어 타렉고사 만들기. 와씨, 끝입니다. 저도 드디어 오그리마 상공에 제 홀로그램을 띄우는데 성공했습니다. 정말 긴 여정이었어. 도와주신 주식회사 와리니 길드원 분들 감사합니다.